최정수박사 한자속독 교육의 효과가 궁금해요.
예, 한자 속독이라 하니까 보통 한자나 속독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냐 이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고 한자를 두뇌개발 도구로 활용하여 학생들의 잠재 능력을 크게 개발하는 지구상의 유일한 두뇌개발 융합교육입니다. 올바른 인성과 두뇌개발은 바늘과 실이란 뇌 생리학에 맞추어 훈련 중 본심, 양심입니다. 본심이 활성화되어 바른 인성이 확립되는 이 시대 최고의 인성교육입니다. 그 결과 학폭이 건절됩니다. 나아가서 우리 사회 각종 사회 악이 일소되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우리 사회가 초일류 국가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시력 강화 및 독서 능력이 향상됩니다. 위 다섯 가지가 동시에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발명특허 융합교육으로서 현 초등 교과서로는 이루어질 수 없으므로 본 발명품을 정책적으로 배려하여 인격 형성과 두뇌개발 황금기인 초등생은 필수로 연습해야 개인의 성공은 물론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고 저는 항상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실체가 모호한 기관에서 좋다고 선전하는 타 교육과는 비교 불가입니다. 저희는 발명 특허, 한국공공정책학회 논문 게재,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서 삼십 분 동안 단독 방송 등 각 언론 보도, 선진국에서 거액으로 수입 요청 등 교육의 우수성과 독창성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으므로 초등생은 필수로 연습해야 됩니다. 저, 저의 교본의 특허청 공고 내용 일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발명 특허, 발명 특허 공고 내용 일부분. 본 발명의 한자 습득용 속독 책자는 지각시야 확대 훈련에 따른 좌뇌 우뇌의 활동 정진 기능과 표의 문자로서의 한자가 가지는 두뇌개발 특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어린이들의 영재 두뇌 개발용 교재로서 최적의 효과를 가진다. 이 내용이 특허청 공고 내용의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우수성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초등생들은 무조건 연습해야 되는 정말로 국군 상성 교육입니다.